안녕하세요. 이밤 책을 듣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출판사 떠오름의 베스트셀러인 박찬위 작가님의 있는 그대로 살아도 괜찮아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에 초판 일 쇄를 발행하고 일 년 만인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이 판 열 쇄를 발행했으니까 어느 정도의 인기인지는 알 수 있겠죠. 자존감을 잃어버린 나머지 있는 그대로 살아가지 못한 당신에게 박찬위 작가가 건네는 한마디 조언. 있는 그대로 살아도 괜찮아. 오늘도 힘든 하루를 살아가는 당신에게 있는 그대로 살아가기보다 타인이 바라는 모습으로 연기하다 보니 나를 잃을 때가 있습니다. 부모님에게 좋은 자식이기 위해, 누군가에게 좋은 친구이기 위해, 사랑받는 애인이 되고 싶어서 말이죠. 그렇게 자존감이 낮아지면 나를 깎아내리며 자책하곤 하잖아요. 그러지 말아요. 당신은 적당히 마음 주는 법을 몰랐을 뿐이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하게 지내고 싶었을 뿐이에요. 삶, 사랑, 사람. 그 모든 것에 최선을 다하는 당신에게 한마디 전해주고 싶습니다. 있는 그대로 살아도 괜찮아요. 삶과 사랑, 사람, 이 세상을 이루고 있는 것들이 나를 가장 기쁘게도 힘들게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결국은 행복이 찾아올 테니 당신이 지금껏 그래왔던 것처럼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누가 뭐래도 당신은 당신 그 자체만으로도 누구보다 빛나는 사람이니까요. 음, 뭉클해지는데요. 당신은 빛나고 있다는 그 말이 가슴을 콩닥거리게 합니다. 저도 요즘 자존감이 좀 떨어지고 있었어요. 북튜브를 시작하면서 남들과 저 자신을 자꾸 비교하게 되더라고요. 구독자는 왜 이리도 안 느는지. 오죽하면 점을 보러 갔다니까요. 자존감이 얼마나 추락했으면 저 자신을 믿기보단 신령님이 계속 하래, 그런 빛을 본대 라는 그 말이 얼마나 힘이 되던지. 지금 생각하면 우습기도 하지만 확실히 기분 전환은 됐던 것 같아요.
저희 세대는 이타주의를 굉장히 강요받았던 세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 자신보다는 늘 주변 사람 위주로 행동하게 되고 점점 나를 감추게 되는 삶을 살았던 거죠. 그게 잘 사는 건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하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남에게 보이기 위한 삶이 너무 무거운 짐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 나이 되니 나답게 사는 것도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도 초조해하지 않고 나답게 사는 법을 배우려 합니다. 나는 나답게 사는 게 편해 라는 말이 나올 수 있도록 말이죠. 자존감의 존이 존중할 존자인 거는 아시나요? 존재 존이 아닌 존중할 존입니다. 즉, 자존감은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아닌 자신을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자신의 삶을 존중해 주세요. 여기 제 마음을 대변해 주는 글이 있네요. 우리는 잘못 알고 있을지도 모른다. 우리는 어릴 적부터 이렇게 교육을 받는다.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야 해. 싸우면 안 돼. 항상 배려할 줄 알아야 해. 등등. 가슴속 깊이 박혀있는 세뇌는 나이가 든 후 사랑에서도 나타난다. 이 사람과는 사이좋게 지내야만 하고 싸워선 안 되며 항상 배려해야 한다고. 그렇게 자기 자신을 낮추면서까지 헌신적으로 사랑하기 시작한다. 하지만 헌신하면 헌신짝 된다는 말이 괜히 있던가. 내가 헌신하면서까지 퍼부었던 사랑은 어느새 당연한 게 돼버리고 돌아오는 건 상처뿐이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스스로를 새롭고도 다르게 가르쳐야 한다. 그 사람이 날 아프게 한다면 과감하게 끊어낼 줄 알아야 하고 내 호의를 무시하는 사람에게 줄 사랑은 없는 거라고 매정해질 줄도 알아야 한다. 우리가 어릴 적 배운 대로 상처받기에는 당신은 너무 소중하다. 하나 더 소개해 드릴게요. 저의 눈을 번쩍 뜨이게 한 글입니다. 결국 행복. 지금 이 순간에도 시간은 흐르고 있어. 오늘 있었던 힘든 일도 결국 과거가 되었어. 아직 미래는 오지 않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 반드시 행복이 찾아올 테니까.
걱정과 초조함도 언젠가 결국 행복으로 바뀔 거야. 무너지지 마. 흙탕물을 뒤집어 썼어도 꽃은 꽃이니까. 그래, 흙탕물을 뒤집어 썼어도 난 꽃이야. 꽃이라고. 정말 자존감 상승하는데요. 제가 예전 방송에서 저희 집에 장식용 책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었죠. 제가 한 권도 안 읽었으니까요. 언니들이 읽는 것도 못 본 것 같아요. 음, 글쎄 아빠는 읽었으려나. <laughs> 아무튼 이 책은 확실히 장식용은 아닙니다. 마음의 안정제 같은 책이에요. 늘 가지고 다니면서 읽으면 마음이 안정되는 꼭 하나쯤은 가지고 있어야 할 소장용 책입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따뜻한 위로의 글 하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보다 나은 하루가 되기를. 그동안 많이 힘들었지? 힘든 티 내봐야 알아주는 사람 한 명 없고 가족들한테 털어놓자니 걱정할 것 같고 친구들과는 점점 멀어지게 되는 것 같고 해야 할 일은 산처럼 쌓여 있는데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인간관계도 사랑도 꿈도 어렵게만 느껴지고 하나부터 열까지 마음대로 되는 건 하나도 없고 그렇게 계속 우울해져 가는데 우울해져 갈수록 자존감은 한없이 바닥을 치고 정말 힘들고 지쳐서 누가 툭하고 건드리면 쓰러질 것 같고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잖아. 우울에 우울이 겹치고 또 겹치다 보니 아무것도 하기 싫고 무기력해지는 기분 알아. 하지만 괜찮아. 넌 그냥 지금 많이 지쳐있는 거야. 꿈, 사람, 사랑, 그 외 널 힘들게 하는 모든 것들에게 치이느라 마음 편히 쉴 시간도 없어서 많이 지쳐있던 거야. 지금까지 버텨줘서 너무 고마워. 정말 수고했어. 너무 고생했으니까 오늘은 좀 쉬자. 다 내려놓고 좀 쉬면서 맛있는 것도 좀 먹고 옛날 동네 친구 만나서 어릴 적 얘기도 좀 하고 술 한잔 하며 마음을 좀 추스려보자.
그렇게 마음 잡고 집에 와서 이불 꼭 덮고 오늘은 기분 좋게 잠에 들어보자. 괜찮아. 울고 싶으면 울어도 돼. 아무도 너를 비난하지 않아. 그렇게 우울함에 둘러싸여 살아가는 것도 쉽지 않은데 이 정도 버틴 것만으로도 넌 정말 대단한 사람이야. 난 네가 너무 자랑스러워. 너무나 자랑스러운 네가 이거 하나만 꼭 기억해줬으면 좋겠어. 바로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은 그 누구도 아닌 너라는 거야.